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저희 함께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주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셨고 주님께서 당하신 그 고난의 길을 다시 한번 묵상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세상의 포악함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함께 묵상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배우고 따르는 주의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고 세상의 포악을 따라가거나 때로는 그들을 징계한다는 이유로 똑같이 폭력 앞에 무릎 꿇는 일이 없도록, 폭력으로 사람들을 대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이백구십오 장 큰 죄에 빠진 나를 이백구십오 장으로 함께 찬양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눈먼 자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주 크신 사랑으로 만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받은 성도 큰 소리 함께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을 내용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정중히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백십이 강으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하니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음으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라던 연고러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복음서에 나타난 빌라도의 재판이 주는 교훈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저희들이 두 단락으로 나눠서 보고자 합니다. 먼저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빌라도에게 고발한 예수님의 제목은 무엇인가요? 이 말씀 우리가 이십이 장 칠십일 절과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워드는 신성모독, 세금, 자칭왕, 무죄 선고입니다. 자, 일 절 말씀을 보시죠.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자, 이 부분이 우리가 사도행전과 함께 묵상하면 굉장히 신비로운 부분이면서 또 이 내용을 알게 되면 이 유대 지도자들이 가지고 있는 악한 모습이 얼마나 컸던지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우선 우리가 왜 이 사람들이 빌라도에게 데리고 갔을까? 이 부분을 봐야 됩니다. 이 유대인들은 자기 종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자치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산헤드린 공회에서 재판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사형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었는가라고 보면은 우리가 사도행전 칠 장에서 스데반 집사에 대해서 돌로 쳐 죽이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을 보면은 이 집행권도 어느 정도 인정이 돼 있었어요. 그런데 왜 빌라도에게 데리고 갔을까? 왜 빌라도에게 데리고 갔을까라고 했을 때는 이 유대 전통에 따라서 우리가 이 내용을 보면은 이들의 악함이 드러납니다. 이들의 악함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우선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은 바로 유월절 바로 전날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만약에 그들의 손으로 예수님을 돌로 쳐 죽이면은 사람의 죽은 시체를 만지거나 그거에게 관여한 사람은 하루 이상의 정결의 예식 기간이 필요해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유월절 규례로 또 부정한 것을 만졌을 때 그것을 정결하게 하는 규례로 주셨던 하나님의 질서예요. 그런데 이들이 만약 자기네들의 그 율례로 종교권을 가지고 예수님을 죽이면은 그들은 지금 뭘 못 지켜요? 유월절을 못 지켜요. 더 나아가서 유월절 넘어서까지 예수님을 그냥 놔뒀다가는 유월절 기간 동안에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생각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이제는 빌라도의 손을 빌어서 먼저 죽여야 되겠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 번 유대 민족의 외식을 지적하셨던 것처럼 그들이 겉모습은 예배자이나 겉모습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나 그들의 심중, 중심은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그들이 유월절을 지킨다 그랬을 때 유월절인 구원의 날이에요. 더군다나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이십니다. 그리스도셔요. 근데 그분을 죽이려는 악한 마음을 가지고 온갖 부정한 일을 좀 다 하고 있죠. 거짓말로 재판정에서 거짓 증인을 세우고 죄 없으신 걸 알면서도 그들이 아주 뻔뻔하게 예수님을 죽이는 것이 온 민족을 위한 일이라는 그런 핑계를 만들어서, 그런 명분을 만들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해요. 그들은 이미 정결하지 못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겉으로 보이기에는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외식이죠. 이들의 외식이 똘똘 뭉쳐서 지금 빌라도에게 대신 죽여달라 그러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죽일 수 없으니까 네가 빨리 죽여달라. 즉 빌라도에게 지금 뭐하러 간 거냐면 살인 청부하러 간 거예요. 유월절을 앞두고 유월절을 가르치고 지키는데 모범이 돼야 되는 사람들이 지금 빌라도에게 살인 청부하러 간 것입니다. 그래서 고발하는 그 내용이 그들이 자기네들 산헤드린 공회에서 재판할 때 나왔던 그 죄목과 완전히 달라져요. 왜? 로마의 손을 빌려서 죽이려면은 동일한 죄목으로는 안 되거든요. 자, 우선 이 절을 보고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을 통해서 이 내용을 종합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 보시죠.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즉 이 예수를 고발하는 그 내용이 뭐냐면 백성을 미혹하게 해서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고 왕으로서 이 로마에 대적하는 대적자다, 로마의 반역자다라고 고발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앞서 이십이 장 칠십일 절에서는 이들이 죄목으로 만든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장 칠십일 절에서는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하더라. 친히 입에서 들은 얘기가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냐고 물은 부분에 그렇다라고 대답하신 거예요. 이 부분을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오 절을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그가 신성모독하는 말을 하였으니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보라 너희가 지금 이 신성모독하는 말을 들었도다. 그래서 예수님을 신성모독으로 그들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사형을 언도했어요. 그런데 지금 빌라도에게는 무슨 죄로 예수님을 고발해요? 그가 로마에 반역한 자칭 왕이다.
자칭 왕이라는 그 제목으로 우리가 지금 당신에게 고발한다. 우리가 친히 로마에게 반역하는 이 반역의 괴수를 잡아서 당신한테 바치니 당신은 빨리 사형을 언도해라. 죽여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자 이제 빌라도가 신문을 합니다. 삼 절을 보시죠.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자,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내가 그렇다라고 얘기하면은 사실 이 유대 지도자들이 고발한 그 내용과 일치된 의견이에요. 자칭 유대인의 왕으로서 반역을 일으켜서 로마에게 반기를 들었다고 얘기한 사람이 내가 그렇다라고 대답을 했으면은 빌라도 입장에서는 어, 고발한 사람들의 얘기가 맞네? 라고 인정하고 그냥 너희들 고발한 내용을 내가 확인했으니까 내가 심판을 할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얘기한 걸까요? 예수님의 대답 속에서 그가 세상과 다른 어떤 것을 발견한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왕이라면 그가 세력이 있어야 돼요. 권세가 있어야 돼요. 욕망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그것이 전혀 없는 거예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함께 묵상할 말씀에 따로 소개는 하지 않았지만 요한복음 십팔 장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속한 나라는 이 세상 나라가 아닌 것을 분명히 빌라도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이것이 종교적인 것, 영적인 것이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죄가 없음을 확인하고 빌라도는 선언하게 됩니다. 사 절 말씀을 보시죠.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는 죄가 없도다 하니, 예, 이 사람이 이 세상적인 나라를 얻기 위해서 로마에 반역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종교적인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서 그의 왕권이 하늘에 있다는 것을 그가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이것은 정치적인 재판이 될 수 없고 종교적인 재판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무죄하다고, 정치적인 부분은 무죄하다고 선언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오 절 말씀을 보시죠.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예, 계속해서 그가 백성을 소동하여서 로마에 반역한 것처럼 계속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무엇하는 것을 알게 돼요. 거짓말하는 걸 알게 돼요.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에서 이 유대 지도자들에게 강하게 경고하셨습니다. 너희들이 거짓말하는 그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아느냐라고 얘기하신 말씀이 함께 묵상할 말씀에 기록해 놓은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즉 마귀에게 속한 자는 거짓의 아비를 두고 있는 사람으로서 계속해서 거짓을 말하고 절대 진리에 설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 대신, 복음 대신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그들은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 안에 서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스스로가 진리에 있지 않고 거짓의 아비인 사탄의 자녀됨을 스스로가 증명하고 있어요. 이것이 얼마나 안타깝고 무서운 일인지 그들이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단락을 보시다. 빌라도와 헤롯은 무엇을 하며 친구가 되었나요? 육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단락의 키워드는 헤롯 관할, 이적 구경, 업신여김, 희롱입니다. 자, 앞서 이 예수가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해서 예루살렘에 오기까지 소동을 일으켰다는 그 얘기를 듣고 소동에는 빌라도가 별로 반응을 안 하는데 갈릴리라는 데 반응을 하면서 어, 갈릴리는 헤롯의 관할인데 그럼 내가 헤롯한테 보내야 되겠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육 절 말씀을 시작합니다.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자, 유월절 큰 명절이기 때문에 헤롯도 이 예루살렘 근처에 올라와 있었던 것입니다. 갈릴리 일대를 그가 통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갈릴리 출신이니까 그 출신 지역에 따라서 당신이 이 재판을 하시오라고 보내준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원래 헤롯과 빌라도는 전에 원수였어요. 서로가 서로를 견제하고 서로가 서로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공격했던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 헤롯에게 예수님을 넘기는 거예요. 그 넘기는 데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내가 판단하지 못하는 것을 당신이 판단하시오 라고 얘기하는 것은 스스로가 나보다 당신이 더 유능할 것으로 믿으니 당신이 이 일을 해결하고 그 공로를 당신이 가져가시고 이 유대 지도자들의 인기도 당신이 차지하십시오 라고 얘기하면서 대접을 해주는 게 되는 거예요. 그래 헤롯 입장에서도 이전부터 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이 빌라도가 보낸 이 예수를 보고 기뻐합니다. 계속해서 보십시오. 팔 절입니다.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음으로 보고자 한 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라던 연고로라. 네, 예수님을 받고 좋아한 이유가 뭐예요? 자기의 호기심을 채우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보고 싶어서예요. 자, 이 내용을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을 통해서 좀 더 심도 깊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보십시오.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즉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 그가 보여준 이적과 그 말씀의 능력을 보고 크게 당황했는데 왜 당황했냐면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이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모든 일이 신비로운데 공통적으로 어떤 특징이 있는 거냐면 죽었던 자가 살아서 다시 그 능력을 보이고 있다라고 많은 소문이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헤롯이 이 부분에 대해서 긴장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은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이 부분에 대해서 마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이 절은 이 헤롯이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사건에 대해서, 이 소문에 대해서 특정적으로 얘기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보십시오. 그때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누가 얘기한 거예요? 헤롯이 얘기한 거예요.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그가 세례 요한을 죽인 거에 대해서 자기가 크게 잘못한 것을 알고 있었어요. 하기 싫었어요. 그러나 자기 아내와 의붓 딸의 계략에 빠져서 그 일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가 가지고 있던 공포가 그로 하여금 이 사람이 세례 요한이 부활한 것으로 여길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 그 놀라운 세례 요한이 살아난 것으로는 보지 않는 거예요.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죠. 세례 요한의 제자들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서로 반목하는 일도 있었고, 이 정통한 사람들, 갈릴리 출신의 사람들이 보았을 때는 예수와 세례 요한이 분명히 다른 사람이라는 소식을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호기심만 남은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것을 보고 싶었던 것, 그동안 보고 싶었지만 보지 못했던 것, 예수님에 대한 소문으로 들었던 모든 것들을 자기도 경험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구 절 말씀 보십시오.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자, 왜 대답하지 않으셨을까요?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러 이 예루살렘에 오셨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서 잡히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동안 보여줬던 모든 모습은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지금 이 헤롯이 뭐라고 얘기했을 것 같아요? 내가 너 살려줄 수 있다. 내가 너 놓아줄 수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빌라도도 동일한 태도였어요. 야, 내가 너 놓아줄 권세가 있다. 내가 이거의 주권자인 걸 모르느냐? 이런 식으로 예수님을 설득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대답을 해보라고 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을 거절합니다. 왜? 예수님의 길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거든요. 그때 혹시라도 헤롯이 이렇게 관심을 보이고 교묘한 말로 설득을 하니까 예수님을 고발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어떤 태도를 취합니까? 혹시라도 헤롯이 놓아줄까 봐.
혹시라도 자기네들의 계획이 수포로 돌아갈까봐 십 절 말씀 보십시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다시 한번 없는 죄 있는 죄 계속 만들어서 죽여야 된다고, 죽여야 된다고, 죽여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 헤롯이 어떻게 하는지 보십시오. 그냥 놓아주기도 심심하고 예수가 자기가 하는 말도 하나도 안 들어주고 고발하는 사람들에게 자기 면도 좀 서야 되니까 십일 절과 같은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예, 예수님을 가지고 놀다가 빌라도에게 보내면서 내 잘 가지고 놀았소. 보내줘서 고맙소. 하지만 나보다는 당신이 영광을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보내는 거예요. 굉장히 우호적인 제스처와 상대방을 존중하는 모습으로 예수님을 주거니 받거니 한 것입니다. 근데 이들이 원래 어떤 자들이었다고요? 십이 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는 서로 친구가 되니라. 서로를 존중해주고 서로를 높여주고 서로가 더 잘한다고 칭찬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하는 일은, 이들이 친구가 됐던 일은 악한 일을 서로가 용인하면서 정의를 행하지 않고 공의를 행하지 않고 의로운 일을 행하지 않으면서 악한 자들이 왜 예수님을 고발하고 예수님께 죄가 없음을 알면서도 이것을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자기네들의 인기를 높이고 자기네들의 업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예수님을 가지고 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악을 행하면서 친구가 돼버렸어요. 의로우신 예수님을 공격하면서 친구가 돼버린 거예요. 이런, 이런 일이 예수님을 대하는 사람들 안에서는 자주 나타났어요. 빌라도와 헤롯도 원수였는데 친구가 되어서 예수님을 가지고 놀았고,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도 원래는 적대적이었는데 예수님을 죽이려는 계략에는 같이 협력하여서 서로 팀을 짜서 와서 공격했어요. 이 부분은 정치적으로 물들었던 헤롯 땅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이들이 서로가 견제하며 서로가 미워하며 서로를 무너뜨리려고 끊임없이 시도했던 자들이 예수님을 앞에 두고서는, 진리를 앞에 두고서는, 하나님의 뜻을 앞에 두고서는 힘써 힘을 모아 거절하고 이것을 서로 잘한다고 칭찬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악한 자들의 특징이라는 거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에서 시편 삼십육 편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자, 이 말씀이 빌라도에게도 헤롯에게도 유대 지도자들에게도 지금 정확하게 적용되고 있어요. 의로운 분을 의롭더라고, 죄가 없더라고 알면서도 얘기하지 않는 거예요. 이 부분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빌라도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대하는지에 다시 한번 나오게 됩니다. 자, 중심사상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산헤드린 공회는 신성 모독죄로 예수에게 사형을 선고하고 빌라도에게는 내란죄로 상고하였습니다. 예수가 자칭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을 신성 모독죄라고 사형을 선고한 산헤드린 법정은 빌라도에게 상고할 때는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민족을 오도하면서 자신을 왕이라고 한 정치범으로 고소하였어요. 종교사범이라고 재판정에서 선언을 하고 종교사범으로 상고를 하는 거예요. 거짓 증거와 중상모략은 마귀와 그 하수인들이 애용하는 사탄의 전략적 무기입니다. 또한 형사재판에서 일심 제목과 상고심의 제목이 다른 것은 예수님의 재판에서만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그를 통해서 이 산헤드린 재판도 빌라도의 재판도 얼마나 불법적이었는지를 보여주고, 동시에 우리가 예수님의 재판의 역사를 다 보고 나면은 환히 드러난 게 뭐예요? 예수님은 종교적으로도 죄가 없었고 정치적으로도 죄가 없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마귀의 하수인들은 평소 이해관계 때문에 싸우다가 교회에서 선한 일, 주의 종들을 반대하는 일에는 하나가 되었습니다. 성령이 내주하시는 은총 속에 살지 못한 자들은 평소에는 이해관계 때문에 의견이 대립하여 싸우다가도 하나님의 역사를 역행하거나 선한 일을 반대하는 일에는 쉽게 의견이 일치되어 악한 일을 하게 됩니다. 빌라도와 헤롯이 그러하였고, 세상이 교회를 핍박할 때나 교회에서 선한 일에 반대하거나 교육자를 박해할 때도 평소 반대자, 원수가 협력하여 친구가 되어 함께 공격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교회와 성도는 늘 이를 명심할 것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를 명심하고 이런 일에 휩싸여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율법이나 로마법에 모두 무죄하셨다는 것입니다. 빌라도 총독은 예수의 사건을 심리한 결과 무죄였고 헤롯도 무죄로 보았어요. 예수님은 유대 종교법상으로 무죄하셨습니다. 무죄하신 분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흉악한 죄인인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의 처형을 요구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죄인 취급 받으시고 죄인 중 흉악한 살인자보다 더 악하게 여김을 받으셨어요. 그 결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 되었고 오늘 이렇게 큰 대우를 받고 살게 되었습니다. 이를 우리가 감사하면서 인생을 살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녀들과 함께하는 기도훈련 내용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악을 미워하시고 우리가 악에 빠지지 않도록 보호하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를 통해서 세상의 모든 거짓과 폭력이 어떻게 하나 되는지 깨닫게 하시고 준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분명히 깨달을 수 있도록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시고 의의 길을 갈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주셨는데 이를 따르지 않아 방황하고 가르치지 않아 우리 자녀들을 죄악의 곤고한 가운데 방치함을 용서해 주소서.
우리가 악을 이루는데 하나 되는 세상과 짝하지 않게 하시고 거룩한 일을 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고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악을 이기는 진리의 검, 말씀의 능력이 충만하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